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 미, 솔, 시, 도, 시, 도 하는 호이커플입니다.
레, 파, 라,
안녕.
저희가 오늘은 영화를 보러 왔어요.
네.
무슨 영화를 보러 왔냐면
무슨 영화냐? 요즘 핫한 바로
요즘에 너무너무 핫한 극한직업을 보러 왔어요.
네.
너무 재미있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들어서 저희가 한번 보고 솔직한 후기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맞습니다. 형사가 잠복 근무를 하는데 그 치킨집으로 잠복 근무를 하는데 그 치킨집이 너무 잘 되는 뭐 그런 내용을 담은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여기 보시면 지금까지 이런 수사는 없었다.
네.
네, 어떤 내용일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잠복 근무겠죠.
네, 잠복근무하는 내용이라는데 일단 저희가 한번 보고 알려드릴게요.
네. 끝나고 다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저희 티켓 찾았고요. 이제 영화 보고 이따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고 올게요.
안녕.
자기 무슨, 무슨 맛 먹을래?
나는 원래 뭐 갈릭 그런 것도 좋아하고.
갈릭.
없네.
갈릭 없는데. <laughs> 갈릭이 원래 있어?
응. 종류가 많이 줄었네. 어. 음. 네.
네.
영화를 보고 나왔습니다.
영화를 보고 나왔어요.
극한직업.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영화에 대해서 잘 몰라요. 막 그렇게 대단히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거나 하지 않은 아주 평범한 일반인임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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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관객이죠.
네.
일반 관객.
네, 저희는 일반 관객이고요. 다만 영화를 좋아하고 네, 그래도 즐겨보는 편이긴 해요.
즐기고.
네, 간단하게 줄거리를 설명해드리자면 해체의 위기에 놓인 그 마약 전담반이 잠복 근무를 하기 위해서 이제 닭집을 인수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조용히 원래 장사가 잘 안 되던 가게에서 아 이제 여기서 이제 잠복 근무를 하려고 닭집을 인수했는데 일이 왔잖아.
손님이 자꾸 찾아오죠.
손님이 자꾸만 찾아오게 되고 그러다가 그 닭집이 맛집이 돼버리는 거예요. 저는 치킨을 참 좋아하는데요.
그게 그게 포인트. 그냥 일단 닭을 튀겼는데 그냥 맛있었는데 예, 후라이드를 시켰는데 갑자기 양념을로 가져오라고 했어요. 양념을 주문을 했죠. 근데 양념을 해줄 줄 몰랐는데 거기서 이제 후라이드를 튀기는 요리사로 나오신 그 진선규 배우님께서 왕갈비집 아들로 나와요. 그래서 이 왕갈비 양념을 치킨에 접목하게 되는데 그게 대박이 납니다.
네, 하여튼 그래서 대박이 터져가지고 너무 맛집이 돼버린 거예요.
아, 그
그래서 손님들이 자꾸 찾아오다 보니까 이제 잠복근무를 하는데 이 닭집도 해야 되고 잠복근무도 해야 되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제 뭐 정신이 좀 없는 거죠.
형사보다 이제 치킨에 몰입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범인을 잡을 것인가, 닭을 잡을 것인가, 이제 뭐 그런 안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이제 얘기들이 담겨 있어요.
가게. 어, 근데 대단합니다. 네. 뭐 전혀 뭐 머리를 쓰거나 가슴 졸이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시원합니다.
근데 일단 저도 가장 좋았던 점이 어, 뭔가 막, 막 엄청나게 심오하거나 막 진지하고 무겁게 생각해야 되고 이런 거는 사실 밖에서 많이 하잖아요, 평소에. 그래서 그렇지, 내 삶이 워낙 무거우니까.
삶이 무거워. <laughs> 네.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편하게 너무너무 즐겁게 웃으면서 볼 수 있었던 영화여서 일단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이런 코미디 참 오랜만이네요.
네, 거, 거의 내내 웃었죠.
막 베베 꼬여 있거나 뭔가 억지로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하지 않아서 그 점이 오히려 관객으로서는 솔직하게 또 담백하게 다가와서 보기에 참 편했던 것 같아요.
네. 네. 필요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보면은 그 자체로 계속 즐겁습니다. 너무 웃었고요. 옛날에 그 범죄 도시 봤을 때의 그 마동석의 시원함 같은, 네, 그런 시원함이 계속 있고 가족이 다 같이 볼 수 있는 오락영화 그런 영화죠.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네, 정말 뭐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를 다 모시고 가서 봐도 어, 즐거울 만한 그런 영화였습니다.
아, 예, 거의 쉬지 않고 웃었던 것 같아요.
아니, 옆에서 너무 재미있게 보시더라고요.
예.
아주 거의 뭐 극장 <laughs> 떠나갈 듯이 박수를 치면서 막, 막 웃으셔가지고.
아, 아, 예, 솔직히 그러면 안 되는데 너무 웃기고 그 잔상이 남아가지고 박수를 쳐버렸네요. 그리고 옛날에 제가 스물이라는 영화를 봤거든요. 그 감독이 만든 영화야.
네, 맞아요. 이병헌 감독님.
예, 조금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어느 정도의 이 병맛이 있는. 아, 그리고 역시나 류승룡 배우님은 저희 학교 선배님이십니다.
병맛 코미디.
예, 근데 와, 독보적이신 것 같아요.
배우들이 참 탄탄한 배우들이죠.
네.
뭐 사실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아, 캐, 캐릭터가 너무나도 확실하고 뚜렷한 배우들이 있으니까 각자의 매력이 너무, 그리고 그 융합과 서로 그 템포, 서로 예, 채우려는 그게 너무나도, 그러니까 저희가 관객으로서는 저, 정말 쉴 수 없을 정도로.
네, 철철 아주 흘러 넘치더라고요. 그 형사팀, 그러니까 마약 전담반, 이 형사팀들만 해도 캐릭터가 다, 다 너무너무 분명하셔서 이 한 명 한 명의 이 개성과 매력이 정말 너무 넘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영화 보는데 참 지루할 틈이 없었고,
아, 그냥 모든 캐릭터들이 다 매력적이었어요. 진짜 크건 작건 잠깐 나왔건 뭐 오래 나왔건 그런 모든 배우들이 다 너무 신선한 악역들이었죠. 그 오정세 배우님과 시-, 신하균 배우님은. 그래서 뭐 어찌 보면 되게 전형적인 캐릭터들일 수 있는 게 신선하게 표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래, 예, 그래서 더 지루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저들이 왜 저렇게 행동을 하고 저런 캐릭터들이 탄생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냥 영화를 보면 너무 다 이해가 되고 와닿는 거죠. 네, 그리고 또 의외로 또 굉장히 저는 액션 씬들에 굉장히 놀랐어요.
어, 화려했어요.
저는 이제 그냥 코미디 영화인 줄만 알고 갔는데 굉장히 화려한 액션 씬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어. 예, 어느 정도 느와르에 비슷한 형사물에 나올 법한 액션 씬들도 있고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액션들도 너무 즐겁고 멋진 액션이어서 아주 속이 뻥 뚫리고 시원한 너무 좀 그래서 막 감동이 오는 거예요. 영화를 보는데 너무 재미있게 봤습니다.
음. 아, 이게 저희가 지금 극장에서 네, 리뷰를 하고 있는 거라. 네.
아, 이제 다음 극장 상영할 시간이 되었나 보네요.
네. 네, 사람 조금.
어쨌든 그래서 저희는 너무 재밌게 봤고요.
이거 여기 의자 아니, 아, 계단이라고 같아요. 네, 좀 예. 네, 모두에게 피해가 될 수가 있어서 피해를 주지 않고 저희는 계단으로 가요. 네.
그리고 일단 치킨을 먹고 싶어지실 수도 있으니까요. 그거 보시기 전에 미리 생각하시고 끝나자마자 치킨 먹으러 달려가시는 것도 또 하나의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그리고 중간중간에 그런 말들, 소상공인을 위한 말들.
어, 그래서 저는 사실 부모님이 장사를 오래 하셨거든요. 물론 지금은 안 하시지만 그래서 저는 그 부분, 그런 부분들이 너무 공감이 돼서 사실 전 눈물이 날 뻔했어요.
네, 그런 거에서 예. 아, 그러니까 그런 그 작은 부분에서도 그런 예,
그러니까요. 그, 물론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소상공인들의 마음을 어쩌면 참 잘 대변해준 부분들이 꽤나 많이 나와서 저는 그 부분도 참 마음에 들었어요.
대변하고 그리고 예, 치킨은 서민입니다.
한마디로 그러면 이 영화를 좀 정리해서 총평을 해주시자면요.
코미디 오락영화 온 가족이 볼 수 있는 진짜 오랜만에 명절에 온 가족이 볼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진짜 나온 것 같고 너무 예. 아 그냥 너무 즐거웠어요. 진짜 여러 가지 생각하지 않고 그 순간 다른 생각 들지 않을 정도로 그 영화 안에만 빠져 있었고 그 빠져 있는 그 기분이 너무나도 행복했어요. 계속 웃을 수 있었고.
어, 다행이네요. 자, 그럼 우리 이런 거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어, 진짜 뭐, 이야기 아닌데요. 뭐, 극한직업 그 네 글자로 사행시를 해서 서로 한 글자씩 하면서 영화 후기를 말해보는 어때요?
어, 쉽지 않은데? 해볼게요.
스타일로 도전을 말할 수 있어요.
어. 네.
한번 해보도록 해봅시다.
네.
극한 직업의 저희, 저희 후기를 한번 사행시로 지금 아주 즉흥적으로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제가 먼저 할까요?
아, 아니요. 제가 먼저 할래요.
네. 자, 극!
네. 극한 직업은 정말이지. 아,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 부담되네.
그럼 제가 먼저 해볼게요.
네네. 아, 운 띄울게요. 극.
극한직업. 아직도 못 보셨다고요?
평이 아니잖아, 그럼.
뒤에서 해주셔야죠.
아니, 그거는 질문이. 아, 그렇게 하는 거야?
한!
한 번만 봐서는 안 될걸요? <laughs> 지, 지.
직접 보시기 전에는 모르실 거예요, 여러분.
음. 운 띄워주셔야죠.
어.
업이 되는 영화. <laughs> 기분 up.
어, 창피해.
오, 맞아.
<laughs>
기분이 up이 돼요.
저희는 어쨌든 참 즐겁게 영화 보고 왔는데요.
네.
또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그래도 이제 또 설 연휴를 앞두고 있잖아요.
네.
네, 여러분들 가족분들과 함께 가셔서 즐겁게 충분히 보시고 오실 만한 영화로 호이커플이 추천합니다.
네, 추천합니다.
정말 저희의 솔직한 생각을 말씀드린 거니까 영화 보시기 전에 간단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맞아요.
네, 극한직업 영화 후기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영화 후기.
다음에 또 즐거운 이야기를 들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네. 도, 미, 솔, 시, 도, 시, 도 하는 호이커플이었습니다.
레, 파, 라, 하는 호이커플이었습니다.
안녕, 또 만나요.
안녕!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잊지 마세요.
I love you.
짜란!
왜 이렇게 뜨거워?
<laughs>
왜 이렇게 맛있어?